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MBA 공박사입니다. 자, 명절 직전에 어마어마한 뉴스가 하나 터졌습니다. 오픈AI에서 SK와 삼성전자와 삼각동맹을 한다고 했는데요. 연 100조 원 규모의 HBM을 요청했습니다. 이 기사가 바로 10월 2일에 나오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중심으로 장이 폭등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 내용 간단하게 보시면 오픈AI 샘 올트먼 대표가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손을 맞잡았다. 700조 원을 투자해 미국 전역에 AI 데이터 센터를 짓는 스타게이트 사업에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죠. 입도 선매하기 위해서다. 오픈AI가 한국 반도체 업체에 공을 들이는 건 스타게이트 사업 성공을 위해서 데이터를 GPU 프로세서에 보내는 HBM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올 2분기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세계 HBM 시장 점유율은 79%, 엔비디아가 전 세계 HBM의 70%를 쓸어가고 있는데 오픈AI가 미리 HBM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지난해 SK하이닉스 매출의 1.5배 육박하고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매출 전체와 비슷하다. 이런 어마어마한 재료가 하나 터지면서 반도체주들이 급등을 했는데요. 이 소식과 관련해서 과연 진정한 수혜주는 뭐냐? 이런 논란이 일어나죠. 그래서 공박사가 진짜 수혜주를 딱 한 종목 찾아왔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수혜주를 찾았느냐 보겠습니다. 오픈AI 재료의 진정한 수혜주는 뭐냐? 장비보다는 지속적 매출이 발생하는 소재와 부품이다. 자, 대세 상승기에는 장비보다는 소재 부품이 더 많은 수혜를 받는다. 2차 전지 급등 시에 소재주인 에코프로라든지 엔캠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100배 가까이 올랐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소재 부품주 중에서 분명히 대박주가 나올 건데 그 중에서도 AI, HBM과 관련 있는 생산품을 만든 회사다. 당연히 AI, HBM과 관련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종목. 이 세 가지를 다 만족하는 종목이 어디냐? 공박사가 심혈을 기울여서 딱 한 종목 찾아왔습니다. 그 종목 보겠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용 초고다층 PCB MLB를 독보적으로 만드는 회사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네트워크 인프라, 데이터 센터죠. 그리고 서버, 스토리지, 저장장치입니다. 슈퍼컴퓨터, 우주항공, IC 테스터, 검사장비죠. 자동차, 기지국에 다 들어가는 PCB를 만드는 회사. 자, 그럼 이 종목이 어딘지 보겠습니다. 바로 이수페타시스인데요. 여러분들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죠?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가 뭐하는 회사인지 일단 보겠습니다. 초고다층 MLB 국내 70% 독점. 이 초고다층 MLB가 바로 AI와 데이터 센터에 독점적으로 들어가는 PCB, 전세계 2위 점유율 기록, 전체 매출에서 50% 이상이 여기서 발생하고 있다. 2025년 실적이 AI 데이터 센터 수주 폭발로 20% 이상 증가해서 처음으로 1조 매출 돌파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세계 유수의 AI 글로벌 빅테크, 세계 유수의 AI 글로벌 빅테크, 엔비디아, 구글, 메타, 아마존, 삼성전자 등 주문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직접 매출처는 글로벌 네트워크 장비사 시스코 시스템과 인텔, 델 등인데요. 이 업체들을 통해서 결국은 이쪽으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국방항공 분야도 진출해 있습니다. 록히드 마틴, 자동차 자율주행 보시 등에도 납품하고 있다. 웬만한 분야에는 이수페타시스의 제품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11월 대구 공장 증설을 착공했는데요. 2027년이 되면 생산 capa가 2배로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이수페타시스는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초고다층 MLB, 즉 적층, 다층의 PCB를 만들어냄으로써 전세계 빅테크들을 줄 세우고 있습니다. 만들어낸 제품들 보겠습니다. 서버와 storage에 들어가는 PCB죠. 그리고 슈퍼컴퓨터용 PCB, aerospace, 우주항공용 PCB, 그리고 probe card, 검사장비죠. 반도체 검사장비에 들어가는 PCB, 이런 PCB들을 전반적으로 다 만들어낸다. 자, 그러면 MLB 다중 PCB인데요. 이 PCB는 도대체 뭐길래 이수페타시스가 이렇게 대박이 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MLB 다층 PCB는 뭐냐? Multi-layer board다. 다층 인쇄회로기판인데요. 여러 개의 전도층과 절연층을 적층해서 구성한 PCB다. 각 층 사이에는 비아 또는 홀 가공 등을 통해 전기적으로 연결되며 전원선, 접지선 등을 복잡하게 배치할 수 있다. 자, 이 부분이 바로 기술력이죠. 복잡한 걸 배치할 수 있는 능력. 다층 PCB는 스마트폰, 통신장비, 서버, AI 가속기 등 고밀도 회로 설계가 필요한 장치에 다 들어갑니다. 특히 MLB 중에서도 초고다층 MLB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의 독점적인 기술력인데요. 일반적으로 10층 이상을 고다층으로 보고 그보다 더 많은 층수 18층에서 24층 이상을 초고다층이라고 한다. 마치 아파트 층수처럼 그렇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쪽에 따르면 일반 10층은 고층 MLB, 18층 이상은 초고다층 MLB로 분류를 합니다. 초고다층 MLB는 어디에 들어가느냐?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 센터, 서버, 네트워크 장비에 다 들어갑니다. AI 가속기, 슈퍼컴퓨터, 통신 장비, 라우터, 스위치 이런 데 다 들어가요. 특히 AI 시대의 핵심인 AI 데이터 센터와 가속기에 집중적으로 들어간다. 따라서 이수페타시스의 매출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림으로 초고다층 MLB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PCB 판을 다층으로 적층을 합니다. 이렇게 적층한 모습인데요. 보시면 18층 이상을 이렇게 쌓아서 초고성능의 PCB판 MLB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걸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력이 전 세계에서 두세 군데밖에 없다. 이수페타시스가 국내에서 70% 점유율입니다. 그만큼 앞으로 AI 시대와 데이터 센터 시대의 핵심인 기술이다. 자, 그럼 이수페타시스의 실적도 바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업의 핵심은 실적이죠. 그래서 공박사는 실적을 항상 체크해 드립니다. 보겠습니다. 실적도 상당히 좋아요. 2023년에 6,750억, 2024년에 8,300억, 올해 상반기에만 벌써 4,930억, 한 5천억 나왔죠. 1조를 처음으로 돌파합니다. 영업이익이 반기만 900억이에요. 작년 한 해가 1,000억이었는데 2025년 영업이익만 보면 2천억 가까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매출 구성을 보시면 역시 PCB, 인쇄 회로기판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99%다. 이수페타시스는 우리나라에만 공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한국, 미국, 중국, 그리고 태국까지 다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적인 생산 공장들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대주주 현황에 보시면 국민연금공단이 12.87%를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국민연금은 중장기적인 성장성이 있는 종목만을 매집해요. 그런데 무려 12.8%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수페타시스의 성장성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공박사가 오늘 추천드린 겁니다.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몇 배는 더 갈 종목이에요. 최근에 나온 기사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10월 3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AI 특수로 올해 매출 첫 1조 10월 3일입니다. 내용 간단해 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올해 창사 이래 처음으로 매출 1조를 돌파할 예정이다. 글로벌 인공지능 확산으로 데이터 센터와 네트워크 인프라 투자가 크게 늘면서 초고다층 인쇄 회로기판, 아까 보셨죠? 초고다층 MLB입니다. 고다층 PCB는 기판 여러 장을 쌓아서 층과 층 사이를 미세한 구멍과 회로로 연결하는 제품이다. 층수가 많을수록 데이터 전송 속도와 연산 효율이 높다. 그래서 AI 서버와 가속기, 네트워크 장비 등 대규모 연산을 처리하는 장치에 필수적인데 일반적으로 18층 이상을 초고다층이라고 한다. 국내에서 사실상 초고다층을 유일하게 양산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미국 대만 업체에 이어 3위지만 기술 난이도가 높은 30층 이상 초고다층에서는 확실한 경쟁 우위다. 30층 이상에서는 세계 최고다 이 말입니다. 중화권 대비 20-30% 비싸지만 글로벌 빅테크들이 다 선택하는 그런 제품이다. 올해 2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18%, 53% 늘었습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53%가 늘었어요. 이 매출의 성장을 이끈 건 전체 매출의 70%를 차지하는 AI 서버 가속기용 PCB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성이 더욱 빨라진다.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면 라우터, 스위치, 가속기가 모두 필요한데요. 이런 제품들을 다 만들어내는데 PCB가 꼭 필요하다. 이수페타시스의 PCB가 핵심이 되는 거예요. PCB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단가와 부가가치도 커져 향후 5년간 시장이 3배에서 5배 성장한다. 그러면은 이수페타시스의 매출도 3배에서 5배 성장합니다. 그만큼 폭발적이에요. 그리고 11월 착공한 대구 달성 5공장이 증설에 나서고 있는데 2027년 준공되면은 현재 capa의 2배가 됩니다. 그리고 5공장 완공 이후인 2028년에는 매출이 1조 5천억, 영업이익이 2천억이 납니다. 어마어마한 회사예요. AI 데이터 센터 시장은 기존 IT 모바일 산업과는 차원이 다르다. 4세대 PCB 기술력을 고도화해 글로벌 top tier 기업으로 도약한다. 보신 것처럼 이수페타시스는 어마어마한 성장력을 가지고 있다. 기사 하나만 더 체크하겠습니다. 9월 말에 나온 기사죠. 메리츠 증권인데요. 이수페타시스 scale-up 시장 핵심 플레이어로 도약할 것. scale-up 시장이라고 하면은 폭발적인 성장을 하는 시장을 말하죠. 자, 실적 잠시 보겠습니다. 2025년 3분기가 2610억입니다. 2024년 대비해서 무려 20% 정도 성장한다. 영업이익도 분기 영업이익이 500억이나 돼요. 작년 대비해서 2배입니다. 작년에 250억이었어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해요. 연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2025년에 매출 1조를 넘었습니다. 작년 8,300억에 무려 20% 넘게 증가하는 거예요. 영업이익도 1,940억, 2천억이죠. 작년 1,000억이었습니다. 딱 2배예요. 이런 폭발력 있는 성장성을 보인다. 그러니까 증권사에서도 추천 안 할 수가 없죠. 내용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올해 안에 NV 사양, 엔비디아죠. NVL72용으로 스위치보드 공급망 합류를 예상했다. 현재 AI 가속기 시장은 scale-up 전략 일환으로 rack scale architecture의 전환과 동시에 rack당 칩 밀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다. 칩 밀도를 높이면 고층 PCB가 필수입니다. 고층 MLB가. 이수페타시스는 이미 scale-out 시장에서 800기가양 기판 공급을 통해 주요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했다. 이번 엔비디아향 switchboard 공급을 계기로 scale-up 시장에서도 핵심 플레이어로 도약한다. 올해 하반기부터는 내년까지 세대 전환 물량 증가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국내 유일한 TPU value chain으로서 그 입지가 더욱 강조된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경쟁자가 없고 전 세계적으로도 선도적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폭발적인 성장이 이루어진다. 아까 실적 보셨겠지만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에 2배예요. 내년엔 더 증가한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앞으로 계속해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공박사가 오늘 소개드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수페타시스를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데 매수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핵심이 뭐다? 바로 타이밍이죠. 타이밍. 타이밍을 잘 잡아야지 대박이 납니다. 이 타이밍을 지금부터 차트 보면서 실시간으로 공박사가 잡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1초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차트 보러 갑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매매하기 상당히 힘드실 텐데요. 공박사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까 고민하다가 몇 가지 서비스를 정보방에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추천 종목, 장중에 실시간 저점 매수 타이밍 제공해드리고요. 여러분들 기본적 분석이니 기술적 분석이니 테마니 상당히 어려우실 텐데 공박사가 이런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놓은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다른 데서 주는 서너 장짜리 허접한 자료집이 아니고요. 전문가들만 거래를 한다는 금홍에서 현재 30만원의 절찬리에 팔리고 있는 40페이지짜리 공박사가 6개월에 걸쳐서 만든 자료집입니다. 이 자료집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초가 세 종목 단기매매 종목 추천하는데요. 그날 나온 재료 중에 가장 파괴력 있는 재료를 가진 주도주를 동시호가의 세 종목을 추천하는데 이 종목만 장중 단기매매에도 사실상 상당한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가셔야 돼요. 거기다가 500% 수익 가능한 히든 종목 드린다. 공박사의 2025년 두 번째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500% 완전히 성공했죠. 두 번째 프로젝트 히든 종목, 첫 번째보다 훨씬 재료가 좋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도 받아가셔야 된다. 이렇게 다 드리는데 공박사가 말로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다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자료집이 정말 금홍에 올라가 있는지 금홍 홈페이지 가서 확인합니다. 홈페이지 가겠습니다. 금홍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공박사가 팔고 있는 자료집이 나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인데요. 바로 밑에 가격이 있죠. 얼마다? 바로 30만원짜리입니다. 이 30만원짜리를 공박사가 한시적으로 정보방 들어오시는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립니다. 정말 좋은 찬스예요. 바로 받아가셔야 됩니다. 조금 내려가면은 목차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주식의 기본적인 성질, 그리고 기본적 분석, 기본적 분석 지표, 기술적 분석, 테마 분류 이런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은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받아가셔야 돼요. 한시적으로 드리는 겁니다. 진짜 동시호가 때 세 종목 추천하는지 정보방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매일 아침마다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공박사 정보방 무료 급등주방인데요. 텔레그램 방이죠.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세 종목씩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날짜별로 9월 5일 날짜 클릭되고요. 또 올라가 봅니다. 세 종목씩 나오죠. 9월 3일, 9월 2일 날짜 클릭되고 스크롤되고, 다른데 혹시 가짜방을 만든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공박사는 그런 짓은 안 합니다. 8월달 가도 이렇게 세 종목씩 다 추천드려요. 그러면 9월 3일 한번 클릭해서 어느 종목 추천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9월 3일인데요. IT센 글로벌 오전 8시 29분. 두 번째 종목이 파인엠텍 오전 8시 39분.
HJ 중공업 오전 8시 40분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세 종목 확인하셨죠? 이 세 종목 정보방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수익률이 상당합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히든 종목도 확인하겠습니다. 500% 수익 가능한 히든 종목 여러분들께 재료와 차트까지 다 알려드립니다. 이 히든 종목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주는 공박사 정보방이 돈이 얼마냐, 가격 얼마 받느냐, 무료입니다. 무료. 한시적으로 무료로 가입을 시켜드린다. 무료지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구독 1초, 좋아요 1초인데 2초만 투자해 주시면 공박사가 더 좋은 영상과 서비스로 다 보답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정보방에 들어오는 방법이 있겠죠. 어떻게 들어가느냐, 들어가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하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공박사가 댓글창이죠. 정보방을 링크를 해놨습니다. 이 정보방인데요. 클릭하셔가지고 필요한 서비스, 히든 종목, 정보방, 자료집 보유 종목 필요한 것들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 혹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명을 작성해 주시면 공박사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이 좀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간단하게 전화번호를 하나 입력해 놨습니다. 010-2729-6629. 여기서 문자로 공박사 의미하는 공을 입력해 놓으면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필요한 것들 다 해결해 드립니다. 그래서 공박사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운영하는 공박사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대박날 준비하시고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종목 갑니다. 이수페타시스 목요일에 명절 직전이죠. 마지막 장에서 5,000원 올라서 76,800원 6.9% 떴습니다. 이미 아는 분들은 오픈AI 투자의 최대 수혜가 이수페타시스라는 걸 아는 거죠. 그래서 6% 올랐다. 그렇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장중에 10%까지 갔다 왔습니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전형적으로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79,900원 고점을 찍고 단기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21선 부딪혀서 처음으로 올랐다. 그런데 이제 시작하는 거죠. 본격적으로 전고점 뚫고 날아가는 것만 남았습니다. 이수페타시스의 성장세로 봐서는 지금 76,800원이 아니고 앞에 일자 17만원이 돼도 충분한 회사. 그래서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수페타시스 큰 차트 보고 실시간 매매 타이밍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전형적인 정배열 양상인데요. 정배열 어떤 거냐? 단기선 5일선, 11선이 위에, 21선이 중간, 장기선이 아래에 이렇게 쪼름 있는 차트를 정배열이라고 합니다. 이 정배열은 추세 상승이에요. 추세 상승은 단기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 상승입니다. 그래서 흔들흔들 하면서 계속 가는 겁니다. 주로 21선을 타고 간다. 그리고 파괴력 있는 재료가 나올 때는 5일선이나 11선도 타고 갑니다. 이수페타시스 지금 보시면 이 21선에서 부딪혀서 계속 등날 거듭하죠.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부딪혀서 올라오고, 역시 이번에도 21선에서 다시 올라옵니다. 그런데 21선에 부딪힌 첫날입니다. 명절 직전 마지막 장에서 이렇게 6.9%가 뜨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위한 발판이 마련된 거예요. 전 고점 뚫고 이제 날아갈 일만 남았죠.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그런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핵심이 뭐라고 했습니까? 타이밍이다. 이 타이밍이 핵심인데 타이밍 못 맞추면은 아무리 주가 올라도 수익 안 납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리느냐, 다 이유가 있습니다. 공박사가 개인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을 해보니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떻게 됩니까? 반동갈이 나오고 마이너스 나오고 이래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주가는 막 이렇게 오르는데 이렇게 안 오르죠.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는데 분명히 주가가 오르면 계좌도 불어나야 되는데 계좌는 반동갈이 나고 막 이렇다. 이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개인들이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차트 보시면은 주가가 막 오르는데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또 겁먹고 여기 팔고 이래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주가는 두세 배 올라있죠. 그런데 계좌는 반동갈이 나 있다. 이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파악을 해보니 바로 추격 매수가 그 원인이다. 원흉입니다. 추격 매수가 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장중에 막 오를 때 따라 사는 걸 추격 매수라고 하는데요. 우리 개인들은 하루 종일 시세 쳐다보죠. 폰 보고 모니터 보면서 막 올라가면은 손이 건질건질해서 어떻게 한다? 바로 매수한다. 이게 바로 추격 매수입니다. 추격 매수하면 어떻게 되느냐? 장중에 막 이럴 때 사는 거죠. 꼭지 막 찍을 때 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빠진다. 장중에 추격 매수해서 오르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거의 10중 8구는 빠져요. 그래서 장중에 빠지고 나면 공박사한테 이렇게 악소나죠. 내가 사면 빠져요. 내가 팔면 올라요. 내 손은 왜 이럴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손이 문제가 아니고 바로 추격 매수를 해서 그런 겁니다. 그럼 매수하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빠진다. 빠지고 며칠 빠지면은 못 참고 뭐 하십니까? 손절. 개인들은 또 신용 쓰고 레버리지를 많이 쓰니까 참질 못해요. 그나마 현금으로 사신 분들은 이제 좀 반등해서 오를만 하니까 와, 내가 산 가격 드디어 왔다. 66,000원 한 10일 동안 고생했네. 드디어 본전 찾았다고 쾌재를 부르죠. 여러분들 주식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본전 찾는 게 제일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본전 챙긴다고 매도한다. 그런데 본전을 찾은 기쁨도 잠시 팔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본격적으로 이수페타시스 AI 시대의 핵심 종목이라는 평가가 나오면서 대시세 나옵니다. 이 대시세 나올 때 우리 개인들이 주식이 있습니까? 손절해서 없고 본전에 팔아서 없고 대시세 나오는 거 올라가는 거 쳐다보고 한숨 짓고 후회만 하죠. 주식 팔고 나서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 우리가 주식하는 목적이 뭡니까? 손절입니까? 아니죠. 본전 아니죠. 뭐다? 이 바로 대시세를 먹는 게 목표인데 이 대시세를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바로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대시세 먹어요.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21선을 타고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21선을 발받침으로 해서 명절 끝나고 장이 열리면은 다시 전고점 돌파 시도가 이어져요. 무조건 뚫고 올라갑니다. 시세 새로 나옵니다. 새로운 시세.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하느냐? 이 21선을 발받침으로 해서 뚫고 간다고 말씀드리는데도 이럴 때 막 사시는 분들이 있죠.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니에요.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추격 매수예요. 여기 아닙니다. 어디 산다? 21선을 발받침으로 하니까 여기서 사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잡아주는 저점 매수다. 이 타이밍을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야지 대박이 납니다. 이 대박 타이밍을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장중에 잡아드린다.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리려고 하니까 연락처를 몰라요. 여러분들 전화번호도 모르고 주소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정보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텔레그램방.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린다. 정보방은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댓글창에 공박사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클릭해 들어오시면 되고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이밍뿐 아니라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꼭 필요한 정보를, 유익한 정보를 공박사가 몇 가지 준비해놨습니다. 이거 반드시 챙겨가야지 여러분들 수익 나요. 그냥 드릴 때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수급도 괜찮습니다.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사고 있어요. 자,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들이 14만 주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목요일에 외국인들이 3만 1000주 사고 기관들이 소폭이지만 2000주 샀다. 기관들의 매도 추세가 이제 멈췄고 외국인들의 매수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적으로도 이수페타시스는 앞으로 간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수페타시스는 두세 배 갈 종목인데 이렇게 가는 수익을 먹기 위해서는 핵심이 뭐다? 타이밍이에요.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만 장중에 혼자 타이밍 잡는다고 막 오를 때 추격 매수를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거 막으려고 공박사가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리는 겁니다. 다음 주에 장 열리면 21선을 발판으로 해서 신고가가 나옵니다. 날아가요. 우리는 여기서 삽니다. 매수. 여러분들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알람 켜놓고 공박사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알람은 왜 켜놓으라고 하느냐? 혹시 다른 일 하다가 타이밍 놓칠까봐 그래요. 이 타이밍 놓치면은 말짱 도루묵입니다. 알람 소리 듣고 매수하시면 장중 저점 등락을 거듭할 때 저점입니다. 이 타이밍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대박납니다. 잃었던 본전 다 찾습니다. 자, 명절 기분 좋게 보내고 첫 장 열릴 때 장중 저점 매수 타이밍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수페타시스로 2배, 3배 수익 내보겠습니다. 자, 그럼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 바로 갑니다. 2025년 공박사의 500% 두 번째 프로젝트. 첫 번째 프로젝트는 완전히 성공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떤 내용이 있길래 공박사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아주 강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이다. 자, 그러면 어떤 재료가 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를 세계 최초 원천기술을 보유한 종목인데요. 로봇 관련주죠. 총 17개 관련 특허를 등록한 그런 기업이다. 대기업들의 로봇콜이 쏟아지고 있다. 거기다가 글로벌 헤지펀드가 접촉하고 있는데요. 지분 투자 후에 나스닥에 상장 예정입니다. 상당하죠. 나스닥 상장이에요. 시가총액 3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은 로봇 기업이다. 자, 파괴력 있는 재료가 계속 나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휴머노이드 AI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이재명 정부는 AI 정부이면서 로봇 정부죠. 2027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확보해서 산업 대전환 AI 프로젝트를 가동하는데요. 무려 10조의 금융 지원을 한다. 여기서 바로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공박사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종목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바로 하이젠 R&M인데요. 올 초에 무려 500%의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자, 11월 19일에 정보방에서 공박사가 10,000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와서 공박사 정보방 계신 분들은 200%, 300%, 500%까지 다 먹었는데요. 왜 이렇게 이 당시에 추천드렸냐? 공박사에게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정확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첫 번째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매집이 마무리됐을 때 폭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두 개 구간에 걸쳐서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하이젠 R&M을 강하게 추천드렸죠. 자, 그럼 히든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젠 R&M의 여기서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히든 종목과 거의 유사한데요. 여기 잘 보시죠. 자, 그럼 히든 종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박사가 강력하게 추천드린 히든 종목. 첫 번째 상승 구간, 세력의 매집 구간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이젠처럼 두 번째 세력 매집 구간이 나왔어요. 두 번째 매집 구간이 끝난 후에 하이젠 R&M은 대폭등을 했다.
히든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매집을 한 흔적, 이 흔적이 공박사에서 포착이 된 거예요. 자, 이 종목들 무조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히든 종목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무조건 드립니다. 그럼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받아가느냐, 신청 방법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죠. 이 댓글창에 공박사가 정보방 링크를 해놨는데요. 정보방에서 히든 종목 클릭하시면 된다. 그리고 필요한 것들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필요한 거 다 클릭하셔서 성함, 연락처, 그리고 필요한 종목 이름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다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정보방 입장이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바로 아래쪽에 전화번호 하나 붙여놨습니다. 010-2729-6629. 여기에 공박사를 상징하는 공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필요한 부분들은 다 해결해드립니다. 자, 히든 종목을 필요해서 이런 서비스 항목들 무조건 다 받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돈 법니다. 공박사와 함께 대박나는 2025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